지난 주일에 마태복음 13장 말씀으로 씨 뿌리는 비유에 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농부가 씨를 뿌릴 때 그 씨가 어떤 땅에 떨어지느냐, 거기에 따라서 그 씨가 많은 열매를 맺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냥 죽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씨가 기름진 땅에 떨어지면 열매를 거둘 수 있지만 황폐한 땅에 떨어지면 그 씨 열매를 거두지 못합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귀, 그렇죠? 우리의 귀, 그리고 우리의 눈을 통해 성경 말씀이 내 마음과 내 생각에 떨어지는데 바로 그때 내 마음이 기름진 땅이 되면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지만 바로 그때 내 마음이 황폐한 땅이 되면 열매를 거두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에 우리의 마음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어떤 생각, 어떤 마음이 되어야 하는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 마음과 내 생각이 길가에 떨어진 씨와 같으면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나십니까? 길가에 떨어진 씨, 어떤 기도요? 하나님, 내 마음과 내 생각에 떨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기지 않게 하옵소서. 빼앗기지 않게 하옵소서. 왜요? 길가에 떨어진 씨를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잖아요. 빼앗긴 거예요. 빼앗긴 거예요. 아, 그 말씀을 내가 들었는데, 아, 그 말씀을 내가 읽었는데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 말씀이. 빼앗긴 거예요. 빼앗긴 거. 그러니 내 마음과 내 생각에 떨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기지 않도록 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내 마음과 내 생각이 돌밭에 떨어진 씨와 같으면 어떤 기도요? 하나님, 나는 믿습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 고난과 아픔이 있지만 내 삶의 모든 게 다 합쳐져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나를 영광의 자리에 앉히실 것을 나는 믿습니다. 아, 지금은 이 아픔 때문에, 지금은 이 고통 때문에 힘들어하지만 이것이 다가 아님을 나는 압니다. 아픔마저, 고통마저, 질병마저 이 모든 것이 다 섞어져서 마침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쓰시리라 나는 믿습니다. 이런 기도였어요.
내 마음 그리고 내 생각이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와 같다. 어떤 기도요? 하나님께서 맡기라고 해서 모든 염려, 근심, 걱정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나는 모릅니다. 이제 하나님이 알아서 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예요. 이런 기도예요. 씨는 땅에 떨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내 생각과 내 마음에 떨어진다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기도를 드려야 되는지 지난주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이 마태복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마가복음에도 있고 누가복음에도 있어요. 마태복음에만 있는 게 아니라 말입니다. 다른 복음서에도 있어요. 그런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있는 말씀은 거의 똑같습니다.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누가복음에 기록된 말씀은 조금 다르다 말입니다. 결이 달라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있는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은 똑같아요. 그러나 누가복음에 있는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은 다르다 말입니다. 그 다른 부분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그래서 오늘은 15절, 이 마지막 말씀인 마지막으로 읽으셨던 15절 이 말씀에 집중할 것입니다. 화면을 통해서 보실 텐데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어떻게 해요? 결실하는 자니라. 결실이 뭐예요? 열매를 맺었다는 거예요. 열매를 맺었다. 좋은 땅의 특징이 뭐냐? 열매를 맺은 거예요. 좋은 땅의 특징이 열매를 맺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는 겁니다. 그 열매는 어떤 열매일까? 좋은 땅에 떨어진 그 씨가 열매를 맺은 거예요. 열매를 맺었는데 그 열매는 어떤 열매를 말하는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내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바뀐 거예요. 그게 열매예요. 그게 15절에서 말씀하시는 열매인 거예요. 마태복음 7장에서 그러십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이 열매가 뭐예요? 나무 열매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과다, 뭐 포도다, 지금 나무 열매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그들의 열매가 뭐예요? 그들의 삶이에요. 그가 어떻게 사는지, 그가 어떻게 사는지 그것을 통해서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구나. 저 사람의 믿음은 진짜 믿음이구나. 저 사람의 믿음은 가짜 믿음이구나. 뭘로 알 수 있습니까? 열매로 아는 거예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그러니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열매는 하나님을 믿고 나서 변화된 나의 삶, 그거를 말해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삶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신앙으로 살면 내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될까? 이거예요. 길가에 떨어진 씨 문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씨가 땅에 떨어지자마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죠. 길가에 떨어진 씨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빼앗겼기 때문에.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어떻게 되느냐? 좋은 땅에 떨어진 씨. 15절을 여러분 다시 보십니다. 15절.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뭐예요? 지키요. 말씀을 들었어요. 말씀을 읽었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지켰다는 거예요. 화를 내서는 안 된다. 이런 성경 말씀을 내가 읽었어요. 눈으로 성경 말씀을 읽었어요. 화를 내서는 안 된다. 읽었습니다. 설교를 통해서 그걸 들었습니다. 화를 내서는 안 된다. 그런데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듣고 내가 화를 내지 않아요. 화를 내지 않아요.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춰내지 마라. 그런 말씀이 성경에 있어요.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춰 마라. 너는 너나 잘해라. 이게 성경 말씀에 있단 말입니다. 그 말씀을 내가 읽었어요. 그런 설교를 들었어요. 그때부터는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춰내지 않아요. 다른 사람의 잘못을 들춰내지 않아요. 그게 뭐예요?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그런 말씀을 읽었는데, 그런 설교를 들었는데 그렇게 살지 않아요. 그거는 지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있잖아요. 지금 하나님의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이뤘잖아요. 지키어라는 이 단어가 새번역 성경에 보면 굳게 간직하여, 굳게 간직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굳게 간직했습니다. 간직하고 있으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있으니까 언젠가는 생각이 난다 말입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는 빼앗겨버린 거예요. 간직하지 않았어요. 그 말씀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듣기는 들었지만 읽기는 읽었지만 간직하지를 않았어요. 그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 이 좋은 땅에 떨어진 씨 있잖아요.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말씀을 간직했습니다. 이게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니까 내 마음에 간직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지킵니다. 그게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있잖아요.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의 문제가 있어요. 가시 때문에 그 씨가 자라지 못했어요. 가시가 뭡니까? 세상의 염려, 의심, 걱정이었거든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게 되잖아요. 그걸 견디지 못한 거예요. 견뎌야 되거든요. 그 가시가 찌르니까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가시가 찌르니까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자라지를 못하는 거예요. 고통 때문에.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잖아요. 우리 삶에 안타까움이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워서 믿음을 지키기가 어려운 거예요. 견뎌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 보십시오. 좋은 땅에 떨어진 씨. 다시 15절을 보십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뭐합니까? 인내로. 인내가 뭐예요? 견디는 거예요. 견디는 거예요. 가시가 찌르니까 아프거든요. 아, 내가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데, 아, 내가 도대체 얼마나 오랫동안 기도해야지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실까? 이런 답답함 게 있는 거예요. 이런 답답함이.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견디지 못하고 떨어져 나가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견디지 못하고 떨어져 나가요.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와 같은 성도가 있는 거예요. 좋은 땅에 떨어진 씨와 같은 성도, 그 성도는 어떻게 합니까? 견뎌낸다니까요. 견뎌낸다니까요. 아, 내가 견디지 못하면 어떻게 하나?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지. 넘어졌어요. 다시 일어나면 되는 거잖아요. 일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어떻게든지 일어납니다. 그거를 견뎌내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좋은 땅의 특징 말씀을 드렸어요. 열매를 맺습니다. 그 열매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이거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일까? 이거죠. 독일의 철학자 하이데거가 존재와 시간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철학에 관해서는 저 아무것도 모릅니다. 성경은 조금 알지만 철학에 관해서는 아무것도 몰라요. 영어로 된 그 책이 한국말로 번역이 되어 있는데, 아, 우리나라 말인데 아무리 읽어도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어요. 아, 좀 쉽게 쓰면 얼마나 좋을까, 철학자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근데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어요. 얼마나 꽈놨는지, 꽈배기처럼 막 꽈놔갖고서 무슨 말인지 철학책을 잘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있잖아요, 이 독일의 철학자 하이데거가 존재와 시간이라는 그 책에서 전체는 이해가 안 되는데 이 말은, 이 문장은 쉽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사람이 식물이나 동물과 다른 점이 있는데 그것은 사람만이 자기 존재에 대해 질문한다는 것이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해가 되죠? 이거는 이해가 안, 다른 거는 잘 이해가 안 되지만 요거는 딱 이해가 되더라고요. 사람이 식물 혹은 동물과 다른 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른 점이 있는데 그 다른 점은 뭐냐? 사람만이 자기 존재에 대해 뭘 합니까? 질문한다는 거예요. 그 질문이 뭐겠습니까? 나는 왜 태어났는가? 나는 왜 이 땅에, 이 세상에 태어났는가? 그리고 나는 지금 왜 여기에 있는가? 나는 지금 왜 여기에 있는가? 이 질문을 던져요. 동물, 그리고 식물, 그리고 물고기, 그들에게는 그런 질문이 없어요. 그런 질문이 없죠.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사람이 동물과 다르다는 것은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왜 태어났는가 하는 거예요. 나는 이 세상에 왜 태어났는가? 더불어 죽음이 있는데 죽음 이후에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을 사람만이 질문을 던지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동물? 몰라요, 죽음에 대해서. 모르요. 자신에 대해서 몰라요. 사람만이 나는 왜 태어났는가? 어디에서 왔는가? 나라는 존재가 어디에서 왔는가? 어디에서 와서 이 세상에 떨어졌는가? 그리고 내 생명이 다하는 날 내 생명은 어디로 갈 것인가? 사람만이 이 질문을 던진단 말입니다. 그런데요, 나는 왜 이 세상에 태어났을까? 여기에 대한 대답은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만드신 창조주에게서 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나라는 이 존재, 이 존재에 대한 질문, 그것이 그 답이 나로부터 오지 않습니다. 일부 때는 일부 예배 성도들은 멀쩡하던데 지금 2부는 약간 좀 분위기가 좀 안 좋아요. 이 분위기가. 마이크를 예로 들어볼까요? 마이크가 여러분, 마이크의 존재 가치를 누구에게 물어봐야 되는, 우리는 다 알죠. 이 마이크가 작은 소리를 큰 소리 내게 하는, 우리는 다 알죠. 그런데 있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이 마이크가 존재하는 목적, 그 마이크 존재 가치를 누구에게 물어야 될까? 마이크를 만든 사람에게 물어봐야 돼요.
제일 처음에 이 마이크를 만든 사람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렇죠? 근데 그 사람에게 물어봐야 돼요. 당신이 왜 마이크를 만들었느냐 물어봐야 됩니다. 아, 작은 소리를 크게 하려고 내가 만들었습니다. 그거죠. 나라는 존재, 나라는 존재. 나라는 존재, 내가 왜 사는가? 내가 왜 이 땅에서 지금 살고 있는가? 내가 왜 지금 여기에 있는가? 이거에 대한 답은 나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사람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나를 창조하신 분에게서 나오는 거예요. 그분이 누굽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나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존재 목적, 나의 존재 가치는 하나님에게 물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왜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이렇게 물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그리고 나는 죽음 이후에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하나님에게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사람에게 물어봤자 답이 없습니다. 그 어떤 곳에 물어봤자 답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왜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나는 죽음 이후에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근데 하나님이 그 대답을 인류에게 주셨단 말입니다. 그게 성경책인 거거든요. 그게 성경책인 거예요. 너는 어디로부터 왔는지 아니? 그리고 너는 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너는 아니? 그리고 네가 죽은 이후에 너의 영혼은, 너의 육신은 어떻게 되는지 아니? 그 모든 내용을 하나님이 성경에 기록해 두셨던 거예요. 구약에 있는 모든 말씀, 아니 전책에 있는 신약의 기초, 창세기에서도 요한계시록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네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났는지 그 말씀이 거기에 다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십니다. 이 땅에 보내신 마지막 순간에, 그 마지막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메시아, 그분이 그리스도군요. 그분을 보내십니다. 그로 인해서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셔요. 12 제자들을 부르셔요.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마태복음 10장에 있습니다. 보십시오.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이게 뭐예요? 사명을 준 거예요. 네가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아느냐? 천국이 있다는 사실을, 그걸 모르는 사람들에게 너는 알려줘야 된다. 12 제자, 그 12 제자에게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예요. 우리 모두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천국이 있다. 그 천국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천국이 있음을 네가 알려줘야 된다. 죽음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죽음 이후에 세계가 있는 거예요. 죽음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네가 알려줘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거죠. 내가 지금 하나님을 믿는데 이 질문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나로 인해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은 누구일까 하는 거예요. 나는 지금 왜 살고 있는가? 내가 예수님을 믿은 것처럼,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처럼 그 누군가가 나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말입니다. 왜요? 왜요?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거든. 죽음이 다가 아니거든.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가 갈라지는 겁니다. 이걸 몰라요. 그걸 몰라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영이죠. 그 거룩한 하나님의 영, 그 감동에 의해서, 아, 그렇구나. 예수님을 믿어야지 구원을 얻는구나. 죽음 이후 세계가 있구나. 나는 자연스럽게 그 믿음이 내 마음에 스며들었어요. 하나님의 은혜죠. 그런 내가 이제 모르는, 그 천국을 모르는, 죽음의 세계를 모르는 그 누군가에게 나로 인해 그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그거 하는 거예요. 나는 지금 그것을 하고 있나 하는 거예요. 나로 인해 누군가가 예수님을 믿어. 나로 인해 누군가가, 아, 저 사람 교회 다니는 거 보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저 사람 살아가는 삶을 보니까 저 사람 믿는 하나님은 안 계셔. 이럴 수가 있단 말입니다. 이럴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가정에서, 우리 삶에서, 아, 저 사람을 보니까 저 사람 믿는 하나님이 계신 것 같아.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더불어 여러분 있잖아요. 마태복음 10장의 말씀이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10장 7절 8절 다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여기까지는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보십시오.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이게 뭐예요? 병든 사람이 있으면 치료받을 수 있도록 네가 도와줘라. 어둠의 권세에 사로잡힌 사람이 있으면 그가 그 어둠의 권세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네가 도와줘라. 뭐예요? 도와주는 삶을 살아라는 거예요. 도와주는 삶을 살아라. 우리가 살아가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공동체가 있단 말입니다. 가족이라는 공동체, 그리고 직장이라는 공동체, 그리고 교회라는 공동체, 그리고 국가라는 공동체가 있는 거예요. 그 공동체의 삶에서 나라는 사람은 어떤 존재로 살아야 할 것인가 도와주는 거예요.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말씀이 에베소서에 있습니다. 에베소서에서 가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직장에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교회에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그 말씀이 있는 거예요. 보십시오. 에베소서 5장 가족 공동체에 남편은 어떻게 합니까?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고. 이게 뭐예요? 남편이 아내를 돕고 아내가 남편을 돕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 간에서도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자녀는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라. 이게 다 뭐예요? 부모가 자녀를 돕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부모를 도와요. 이게 다 있는 거예요. 직장생활, 옛날에는 노예가 있었잖아요. 주인과 종. 주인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 집에 있는 종을 부려먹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처럼 돌보라는 거예요. 그 당시 사회제도가 노예제도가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노예제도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환경이지만 노예라고 하더라도 짐승처럼 다루는 것이 아니라 그 주인이 그 노예를 가족처럼 돌봐야 된다는 겁니다. 종은 어떻게 합니까? 회사에서. 종은 어떻게 합니까? 그 주인에게 최선을 다하는 이런 말씀들이 있는 거예요. 서로 도와주는 삶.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기도의 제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부모와 자녀가, 그리고 남편과 아내가 서로의 마음을 알고 서로의 아픔을 알고 서로의 고민을 알고 서로서로 걱정하고 서로서로 격려하는 가족이 되게 하옵소서. 이거. 만나교회, 우리 교회에서 목사와 성도들이, 그리고 성도와 성도들이 서로의 마음을 알고 서로의 아픔을 알고 서로의 고민을 알고 서로서로 걱정하고 서로서로 격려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대한민국 우리 땅에서, 대한민국 우리나라에서 대통령과 국민이, 그리고 국민과 구인이, 국민과 국민이 마음을 알아요. 서로의 아픔을 알아줘요. 서로의 고민에 관심을 가져요. 그래서 서로 걱정하고 그래서 서로로 격려해요. 그런 나라. 우리가 이런 삶을 살 때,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보낸 목적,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존재 가치, 그게 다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나는 네가 그런 삶을 살라고 내가 너를 창조한 거야. 그런데 내가 그런 삶을 사는 거야. 이런 삶을 살라고 내가 너를 세상에 보낸 거야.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거든. 그러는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런 삶을 사는. 그러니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시죠. 높여주시죠. 하나님의 목적대로, 하나님의 창조 목적대로, 하나님의 허락하신 존재 가치대로 내가 산다 말입니다. 내가 산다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오셔요. 내가 하나님께 가는 것도 있지만, 그렇죠? 내가 하나님께 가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창조 목적대로 내가 살아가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오셔요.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창조주 신을 내게 보여주셔요. 그게 신앙이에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만나교회 성도들 오늘 말씀, 이 말씀대로 살아서, 이 말씀대로 살아서 너는 정말 내가 인정하는 내 백성이다. 너는 정말 내가 인정하는 내 백성이다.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주리라. 그런 말씀을 하나님으로부터 듣는 만나교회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